고등학생 등교 메이크업. 세수한 얼굴에 일단 닥토 먼저 해주고 앰플도 찹찹 발라줘. 그리고 수분크림까지 발라주면 기초는 끝! 본격 메이크업 전에 입술에 바세린을 살짝 발라주면 촉촉 립 완전 가능하다는 거. 선크림 목에까지 쓱쓱 잘 발라주고 나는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화장해주고 있어. 캐나다에서 산 베이스 먼저 발라주는데 이거 조금 남아서 아껴서 쓰는 중이야. 베이스 위에 쿠션 톡톡 해주고 컨실러로 잠 못 자서 생긴 다크서클 살짝 가려줘. 그리고 가볍게 얼굴 테두리에 쉐딩해주고 날렵한 콧날을 위해서 코에도 쉐딩. 브러쉬에 남아있는 걸로 대충 애교살도 그려버리자. 눈썹 그리는데 아, 난 눈썹 그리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이게 립밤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블러셔야. 색깔 진짜 예뻐. 조금 톡톡해서 발라줘. 아이라인은 연하게 눈꼬리만 대충 그리고 코끝에만 살짝 하이라이터 해줘. 나는 입술은 연하게 바르는 걸 좋아해서 살짝만 발라주고 있어.
짠! 메이크업 끝!